11월 24일 금요일 새벽기도 우리 함께 하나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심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16장입니다. 찬송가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7장 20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7장 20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내라. 네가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 그러나 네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의 종이니라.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 24절 한번 끝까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아멘. 현대에는 노예가 없을 것 같지만 이 세상은 지독히 악하다는 것을 잘 알고 계시고 또한 명심해야 할 줄로 아는데요.
이 사람이라는 것은 어떻게든 위와 아래로 나누어서 자기 자신 그 휘하에 누군가를 두려고 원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그 상하 관계의 그 모습을 마치 이제 자신은 항상 위에 두고 그리고 다른 사람은 아래에 둔다는 그 모습을 보시거든 그곳에 있지 않기를 바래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지 사람들의 종이 아니기 때문이죠. 사람들에게 끌려다니고 그 어떤 사람에게 복종함으로써 그 어떻게 보면 사람의 종이다 라고 하는 것은 우상 숭배의 죄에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우상 숭배의 죄에 들어가시지 않기를 바래요. 이 고린도 교회에 있던 어떻게 보면 하나의 측면인데 그 노예 문제가 어떻게 보면 민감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물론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노예가 있었고 그리고 주인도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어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랬다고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종이랑 주인이랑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냐 해서 뭐 어떤 교회는 진짜 그랬는지는 제가 사실을 확인 안 했지만 이렇게 하얀 천을 이렇게 중간에 두고서 뭐 하기도 했다 하고 남녀를 예전에는 따로 이렇게 드리기도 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뭐 그렇지는 않죠. 그런데 이제 그 문제, 바울은 이 노예 문제를 이제 한편으로는 그 무분별하게 해방시킴을 찬성하지도 않았던 것으로 보여요. 노예들 중에 왜냐하면 이제 그 자신의 그 노예 활동을 통해서 가족 전체를 그 먹여 살릴 그 하루의 먹거리를 받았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는 자기 자신이 노예로 일하지 않으면 가족은 다 굶어 죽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그것을 나름의 허용을 했지만 반대로 이제 어떤 이들은 그 노예 제도를 이용해 가지고 그 노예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놀이거리로 전락을 시켜요. 어떻게 보면 그것이 이제 사람 이하의 취급을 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였죠. 그래서 바울은 그 노예 제도에 대해서 어떤 하나님의 기준을 이야기를 해주는데요. 우리가 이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게 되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모습은 그 주님께서 제공해 주신 자유라는 것이 누구에게든 주어진다라는 거였어요. 비록 아직까지도 노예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 노예의 신분이라 할지라도요. 그래서 물론 그 노예는 분명 그 주인이 시키는 일을 잘 해야겠죠. 그런데 성도님들 생각해 보시면 만약 그 주인이 내가 하나의 인간으로서 해서는 안 될 그 죄악된 것들을 시킨다라고 했을 때 그것을 과연 다 모든 것을 받아들여야 할까라는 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어려운 문제였죠. 주님이 분명 우리 양심에 주시는 지혜가 있거든요. 양심의 가책도 있습니다. 그래서 분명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선택을 누가 하느냐? 자기 자신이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도님들께 만약 누군가가 죄를 지으라고 아무리 말을 옆에서 하고 행동을 그렇게 보인다 할지라도 성도님들 자신은 그 죄의 길로 들어가지 않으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제 사람들의 종이 된 자들은요, 분명 죄인 걸 알면서도 그 길에 같이 접어든다라는 게 큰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사실은 내가 섬기고 싶은 그 사람을 더 우선순위로 여긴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몸과 영혼에 그 새겨진 죄의 값을 전부 다 그 예수님 자신이 지금 변상해 주셨다는 것을 반드시 지금 바울은 기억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걸 잊어버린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 주인이 분명 우리에게는 예수님인데 예수님 말고 두 주인을 섬기는 자가 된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도님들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요, 그 죄의 구렁텅이로 밀어 넣으시는 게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의 그 정말 악하고 더러운 그 곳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는데 다시 들어간다라는 것은 더러운 곳을요, 누가 그걸 선택하냐? 우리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사람들을 그럼 따르는 그 사람들은, 우리의 모습들은 왜 그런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더 쉽게 그 죄로 다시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숭배라 함은 내 눈에 보고 내 눈에 만들고 싶은 그 어떤 것을 어떻게 해서든 내 자신이 그것을 보호하려는 그런 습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눈에 가장 마음에 그 마음을 주는 것들이 바로 우상 숭배의 핵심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보는 것을 정말 조심을 해야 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정말 아름다운 선물로 주셨는데요. 선물만 가지고 노는 어린아이 있잖아요. 선물은 받았어요, 하나님께. 그런데 선물을 주신 하나님을 아예 거들떠 보지 않는 행동이 바로 우상숭배다라고 해요. 그럼 선물을 주신 하나님이 얼마나 무한하시겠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은 누구에게 쏟아야 되냐? 바로 하나님께 쏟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그러면 하나님께 쏟는다라고 한다면 이 질문을 우리 각자에게 하면 돼요. 어떤 질문이냐면, 우리는 하나님께 자주 연락을 했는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건가라는 것이죠. 평상시에 성도님들 하나님께 연락을 안 한 만큼요, 우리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어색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더욱이 우리의 기도가 만약 어떤 사람에게 보이려고 생각하면서 했다라면 그것은 차라리 하지 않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자 다른 환경에서 부르셨어요. 그곳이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내게 주신 만약 환경을 탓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탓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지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온이 큰 폭으로 지금 떨어져서 한파가 걱정되는 가운데 있는데, 우리 야외 활동에 따뜻한 옷을 입으시고 우리에게 가장 따뜻하신 그 주님께 감사하며 사시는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가르쳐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께 연락하며 하나님께 가장 가까워야 하는 것이 우리임을 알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파로 우리의 가정이 또한 우리의 몸과 마음이 다소 움츠려드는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살펴주셔서 우리가 따뜻함을 항상 유지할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도 이웃을 향해서 사랑을 따뜻하게 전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라면 언제 어디서든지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음을 항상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 새벽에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성도님들과 그 가정이 이 겨울 가운데 따뜻함 항상 유지하며 주님의 사랑이 넘치는 가정 될 수 있기를 위해서 목사님과 그 가정 위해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가정 한 분 한 분 생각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교회 각 기관, 각 구역, 그리고 교회 학교 위에, 세계 선교 위에, 그리고 함께 개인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